그 다음 attack, AT는 to, TACK는 찌르다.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찌르는 것이 명사로는 폭행, 사람 전쟁의 공격이고요. 동사로는 바로 폭행하다, 덤벼들다, 공격하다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counter attack, counter는 against, attack 공격. 그래서 얘가 명사일 때는 누군가에게 대항해서 공격, 이것이 반격, 역습이고요. 동사일 때는 누군가에게 대항해서 공격하다 의미가 반격하다, 역습하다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태클, 어근의 형태는 비슷하지만 바로 어원이 다른 대표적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얘가 어원이 뭐냐면 to take 잡다, 그리고 to press 압박하다, to touch 잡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잡아서 터치해서 어떤 것을 압박하는 것이 동사로 힘든 문제, 상황과 씨름하다, 문제나 힘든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하다, 따지다. 그리고 명사로는 바로 스포츠의 태클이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Intact, 이때 in은 not, tact는 to touch, 접촉하다. 그래서 이 태클과 같은 어원이에요. 역시 발음 때문에 어근 형태가 변화된 거고요. 그래서 intact이 한 번도 접촉하지 않는 의미가 하나도 손상되지 않고 바로 온전한, 전혀 다치지 않는 의미가 되었습니다.